저희 두 사람은 나 이충현 군은 이천십칠 년 사월 십육일 우리의 첫 만남을 잊지 않겠습니다.
나 김미정은 우리가 만난 천이백구십오 일 동안의 설렘을 잊지 않겠습니다.
어떠한 고난 속에서도 가정을 지키는 든든한 남편이 되겠습니다.
당신의 따뜻한 마음을 존경하고 존중하며 우리의 가정을 지키는 현명한 아내가 되겠습니다.
신랑 입장. 여러분 더 큰 함성과 박수 부탁드립니다. 신부 입장. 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의 주인공, 세상에서 제일 예쁜 신부의 아빠입니다. 오늘은 저희 딸이 결혼하는 날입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
아장아장 걷던 딸이 저와 나란히 손을 잡고 신부 입장을 하니 시간이 언제 이렇게 지났나 싶습니다. 섭섭하기보다는 든든하고 믿음직한 아들 한 명을 얻는 날이기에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믿음직한 사이 충현아, 지금까지 미정이를 한결같이 아껴주고 사랑해줘 마음이 든든하고 흐뭇했단다. 앞으로도 변함없는 사랑으로 서로를 아껴주는 부부가 되었으면 좋겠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사랑하는 나의 소중한 딸아, 곰곰이 생각해보니 좀 더 자상한 아빠의 모습으로 더 아껴주지 못한 것 같아 후회가 많이 되는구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서로 아끼고 의지하면서 멋지게 살아가기 바란다. 사랑한다.
신랑 신부 행진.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분 뽀뽀하세요.
자리를 빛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뽀뽀하세요. 다 같이 다 같이 너무 이쁜 척도. 좋아요. 오케이. 자, 하나, 둘, 하나, 둘, 셋, 날려주세요. 네, 좋습니다.
나 이충현 군은 이천십칠 년 사월 십육일 우리의 첫 만남을 잊지 않겠습니다.
나 김희정은 우리가 만난 천이백구십오 일 동안의 설렘을 잊지 않겠습니다.
언제나 당신이 기대어 쉴 수 있는 자상한 남편이 되겠습니다.
당신의 곁에 있음을 언제나 감사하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항상 사랑받고 있음을 알도록 애정 표현을 잘하는 사랑꾼이 되겠습니다.
친구들과 보내는 남자들만의 시간을 이해하는 쿨한 아내가 되겠습니다.
사는 동안 많이 벌겠습니다.
많이 벌어온 돈 현명하게 저축하겠습니다.
어떠한 고난 속에서도 가정을 지키는 든든한 남편이 되겠습니다.
당신의 따뜻한 마음을 존경하고 존중하며 우리의 가정을 지키는 현명한 아내가 되겠습니다.
같은 꿈을 꾸겠습니다. 아름다운 첫 만남을 기억하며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서로의 손을 놓지 않겠음을 여러분들 앞에서 영원한 사랑을 약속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팔 일 신랑 이충현,
신부 김미정.
네, 여러분 두 사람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